반고흐 특별전 러빙 빈센트전은 반고흐의 화풍을 재현하여 6만 5천여 점의 프레임을 이어 만든 최초의 장편 유화 애니메이션 러빙 빈센트의 9년의 제작 과정을 다양한 미디어로 담아낸 국내 최초 대규모 기획 전시입니다. 전시를 통해 영화가 남긴 짙은 여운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1관에선 세계 각지에서 온 125명의 화가가 직접 그린 유화 프레임을 볼 수 있습니다. 빈센트 반고흐가 그린 초상화는 배우들에 의해 생명력을 얻고 스크린을 통해 살아 움직이게 됩니다. 반고흐의 죽음을 쫓는 주인공 아르망 룰랭의 시선을 따라 여러 작품들이 영화 속에 나타나는데요. 배우들이 촬영 당시 입었던 실제 의상도 전시돼 있습니다. 또한 영화의 각 장면을 스토리에 맞춰 유화 작업으로 전환하는 과정에서 작품의 시간, 날씨, 계절 등이 다양하게 재구성됩니다. 반고흐의 원작들이 영화 속에서 어떻게 재탄생되었는지 직접 비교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전시에서는 빈센트의 명작을 원형 스크린으로도 감상할 수 있습니다. 원형 프로젝트 공간은 까마귀가 나는 밀밭을 디지털 아트로 재현하여 관객이 작품의 일부가 되는 인터랙티브한 경험을 선사합니다. 스페셜 존에서는 반고흐의 원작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개인 소장 작품으로 공개된 적 없던 초기작 2점, 수확하는 두 농부와 꽃이 있는 정물화가 110여 년 만에 세상 밖으로 나와 국내 최초로 전시됩니다. 2관에서는 영상의 각 장면을 유화 작업으로 전환한 영화의 전반적인 제작 과정을 알아볼 수 있는데요. 여러 포토존과 체험존이 마련돼 있어 다양한 방식으로 러빙 빈센트를 즐길 수 있습니다. 특히 러빙 빈센트에 실제로 참가했던 화가가 라이브 페인팅을 진행하고 있으니 전시장에서 직접 만나보시길 추천합니다. 이번 전시는 2019년 3월 3일까지 M컨템포러리 아트센터에서 진행됩니다. 반고흐의 영혼이 살아 숨쉬는 러빙 빈센트, 그 감동과 여운, 그리고 흥미로운 비하인드 스토리를 전시회에서 확인하세요. 더 많은 전시회 추천은 아트엠 콘서트를 통해 보실 수 있습니다. 검색창에 아트엠 콘서트를 검색하세요.